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다섯 번째 주간의 두 번째 날 묵상입니다. 둘째 날 묵상의 주제 다 아시죠? 중요한 것 찾기입니다. 솔로몬이 예, 인생을 살아가면서 예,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처음에 제일 중요하게 여겼던 게 혹시 뭔지 기억하시나요? 예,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갖는 일이었습니다. 일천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자기 인생에서 진짜 중요하게 여겼죠. 그때는 진짜 엄청나게 성공을 했습니다. 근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중요한 것의 순서가 바뀌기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그렇게 중요하게 여겼을 때 잘 됐는데 나중에 점점점 하나님과의 관계가 순서가 뒤로 가기 시작하고 제일 순위는 여인들과 방탕한 인생을 즐기는 그런 삶이 된 거죠. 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무엇인가에 따라서 인생의 결과들이 달라지게 되는 거죠. 오늘도 우리가 뭘 하시든지 어, 이 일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뭔가? 이게 진짜 중요한가? 더 중요한 것은 없나? 이런 질문들을 한 번쯤 해보시면 삶이 훨씬 더 에, 좋게 아름답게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에, 그림과 말씀을 정리하면서 중요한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죠. 자, 이 그림 정리를 하겠습니다. 에, 장구 치고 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것 같으네요. 꽹과리, 꽹과리 치는 에, 이거 보고 뭐라고 하나요? 그래서 이제 이런 그림을 올려져 있는데 그 위에 성경 구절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간의 묵상 말씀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의 장인데 거기에 관한 말씀 한 구절이 예, 실려져 있습니다. 이번 주간에는 이제 그런 내용들을 주로 이제 그림을 정리하도록 그렇게 해놨습니다. 자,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의 말씀이죠. 자, 제목을 정하고 스토리텔링, 느끼는 거나 내용을 한번 예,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두 가지 제목을 정했습니다. 울리는 꽹과리, 그리고 또 하나는 사랑이 없다면, 이런 제목을 정해봤고요. 옆에는 사람은 사랑을 먹고 산다. 사랑이 중요성에 대해서 적어봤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분석이에요. 보이는 것, 보이지 않는 것, 찾는 것입니다.
항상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렇게 눈에 딱 보이는 부분만 에, 익숙해지면 에, 새로운 변화와 발전을 만들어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숨겨진 것, 원인, 특징, 또 이런 어떤 에, 과정, 뭐 결과, 교훈 이런 것들을 항상 찾는 노력을 기울여 보시면 새로운 방법도 찾고 창의력적인 삶을 살게 되죠. 자, 우선 여기서는 눈에 보이는 건 이제 꽹과리, 또 치는 막대기, 그 다음에 줄, 그리고 위에 기록되어 있는 성경 구절이 되겠습니다. 자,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에, 꽹과리의 특징, 꽹과리의 성격은 무엇인가? 재료, 뭘로 만들어졌는가? 또 사랑의 특징은 뭔가? 왜 이 두 개를 같이 어울려서 이야기를 했을까? 자, 말씀의 의미, 교훈, 이런 것들이 바로 보이지 않는 영역에 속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그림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느끼는 것. 오늘 주제가 중요한 거 찾기잖아요. 이 그림에서 가장 중요하게 느껴지는 것은 뭔가요? 저는 사랑의 중요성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사랑. 자, 네 번째는 이제 연상법, 기억력 에, 향상시키는 거예요. 이 그림을 딱 보고 떠오르는 사건이나 장소나 사람이나 또 성경 구절이 있으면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에, 저는 성경 몇 곳을 좀 적어봤는데요. 우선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의 장, 요한일서 사 장 팔 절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우리 속에는 하나님의 성품인 사랑성이 들어있는 거죠. 예, 또 마태복음 이십이 장 예수님께서 예, 우리에게 사랑의 법을 또 주셨는데 하나님 사랑하는 게 첫째고 이웃 사랑하는 것이 두 번째 계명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우리 G Seven에서 이 사랑성에 대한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랑의 두 가지의 성격을 정리를 했어요. 하나는 채우는 사랑과 하나는 바-, 나누는 사랑이죠. 이 채우는 사랑을 채우지 않고 나눠주기만 하려고 하면 나중에는 지쳐버립니다. 또 채우긴 채웠는데 나눔이 없으면은 그것은 이제 썩는 것과 예, 죽은 바다와 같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채워야 될 사랑으로 채우고 나눠야 될 사랑으로 나눠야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상상력, 예, 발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그림, 뒤에 그림. 자, 이 그림을 가운데 두시고 앞에는 어떤 그림을 그리면 좋을까요? 저는 앞에는 꽹과리만 있는 그림을 한번 그려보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이 지금 나타나 있고, 그 다음 다음 그림은 이게 나타나는 이 사랑의 말씀을 실천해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그 삶을 그려보고 싶어요. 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그래서 이 앞에 그림, 뒤에 그림, 이런 상상력을 잘 발전시키면은 또 다른 일에도 적용이 돼서 창의력적인 삶을 살게 됩니다. 자, 오늘도 꼭 기억해야 될 질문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네. 오늘은 금방 어제가 되고 또 내일은 금방 오늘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미래를 준비하며 사는 것이 이게 지혜고 이게 능력이고 축복이죠. 자, 오늘 본문 말씀 고린도전서 십삼 장 구조는 삼, 사, 오, 일 이렇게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구조의 흐름만 기억하셔도 본문을 내 속에 암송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자, 어제 감사한 일들 한번 쭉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감사한 것 쭉 적어 보시죠. 저는 이제 어제 감사한 것들을 이제 적을 때면은 어제 일과를 한번 간단간단하게 정리를 합니다.
그게 다 감사한 일이죠. 감사한 일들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자꾸 생각을 해야죠. 또 오늘 하루를 이제 시작하면서 또 감사한 일은 무엇입니까? 한번 기억해 보시고요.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 질문입니다. 본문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네. 자, 오늘은 중요한 것 찾기가 주제니까 우선 본문 전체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저는 사랑의 중요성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본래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하나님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형상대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 안에도 사랑성이라고 하는 성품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사랑을 받고 싶어하고 사랑을 나누고 싶어 하는 것이죠. 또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천국의 질서입니다. 이 세상은 약육강식이라는 것이 사람을 지배해서 고통을 받는데 천국은 모두가 함께 행복한 사랑의 질서가 움직이는 곳이죠. 또 아, 성경은, 예, 사랑은 성경 육십육 권의 총 결론이에요. 성경 전체가 뭔 이야기예요? 그러면 결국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있게 되고 또 구원의 역사가 있게 되고 또 임마누엘의 역사가 있게 되고 또 천국에 들어가는 새하늘과 새 땅을 예비하신 은혜가 있는 겁니다. 이게 모두가 다 사랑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이제 사랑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도 행복하고 또 성공의 비결이 됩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사랑하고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열심히 잘 섬기는 마음으로 하면 그 일이 발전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사랑은 성공의 비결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거 찾아봅니다. 일 절로 삼 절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일 절로 삼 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자, 일 절로 삼 절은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캥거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이 말씀이거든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뭐라고 생각하세요? 사랑의 중요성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다. 자, 기독교에서 말하는 사랑은 이성적인 사랑을 말하는 게 아니라 영혼을 구원하는 사랑입니다. 생명에 대한 사랑이 되는 거죠.
자, 사 절로 칠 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사 절로 칠 절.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뭘까요? 저는 사랑의 성격입니다. 사랑이 뭐냐 이렇게 말하면 여기 열다섯 가지를 이야기를 하면 돼요. 우리 G Seven에서는 사랑성을 다룰 때 나누는 사랑을 다섯 가지로 정의를 했습니다. 우선 배려, 그 다음에 수용, 용서, 용납, 네, 그 다음에는 나눔, 그리고 또 기다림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바로 사랑의 요소들입니다. 자, 팔 절로 십삼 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팔 절로 십삼 절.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나중에 다 이루어지면 지식이 필요 없는 거죠, 이제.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자, 여기서는 저는 이제 사랑의 완전성과 영원성 이렇게 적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다 몰라요. 주님도 그렇고. 그런데 주님이 오시는 그날, 다시 말하면 사랑이 완성되어지는 그날에는 정말 얼굴과 얼굴을 보는 것처럼 모든 걸 다 볼 수 있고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랑의 완전성, 예, 그 다음에 어, 영원성, 믿음, 소망, 사랑, 이건 항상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중에서 항상 제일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본문을 볼 때 내 삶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은 뭔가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내 인생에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들이 뭐냐 그런 이야기예요. 저는 채우는 사랑과 나누는 사랑 키우기 이렇게 적었습니다. 본문은 사랑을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사랑을 잘 키워나가는 게 중요한데 채우는 사랑의 영역이 점점 점점 넓어져야 되고 나누는 사랑의 영역이 점점 점점 커져야 되는 거죠. 채우는 사랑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로 삼십일 절까지를 채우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채우고 내 자신 안에 있는 재능 개발을 통해서 나를 채우고 가족으로부터 또 모든 만물, 내가 하는 일들로부터 성취감, 좋은 열매들을 통해서 내 마음속에 채우는 겁니다. 그리고 나면 이제 그 다음에 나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배려하고 또 수용하고 용서 용납하고 또, 어, 나누고 희생 나누고 그 다음에는 이제 기다려주는 거죠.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실천하면 나도 좋고 사랑받는 사람도 다 좋습니다. 자, 일 절로 삼 절에서 질문 두 개 만들어 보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질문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삶의 능력은 무엇인가? 네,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삶의 능력들, 이거 가지고 있으면 굉장히 유익이 되죠. 어, 방언의 은사, 또 신령한 말, 예언의 능력, 훌륭한 지식, 비밀 아는 능력, 사람을 구제할 줄 아는 마음, 자기를 희생할 줄 아는 어, 그런 자세들. 이거 굉장히 소중한 자산들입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사랑이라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질문은 도대체 기독교에서 말하는 사랑은 무엇이길래 자기 희생보다 더 중요하다고 말하는가 하는 이야기를 적어봤는데요. 기독교의 사랑은 생명을 구원하는 사랑입니다. 잠시 돌봐주고 도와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생명을 지옥에서 천국 가게 해주는 것, 이게 기독교의 사랑이에요. 이 사랑에 빠져버리면 아무리 많은 걸 구제해줘도 지옥 가는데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래서 바울은 아무 유익이 없다. 그래서 사랑을 할 때는 반드시 그 생명을 구원하려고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오늘의 기도, 아이큐 기도문 두 번째는 생각법입니다. 전체 생각법, 새로운 것과 숨겨진 것 찾기 생각법, 유기적 생각법, 다양성 생각법, 본질적 생각법, 능동적 생각법, 영적 생각법, 통합적 생각법, 브레인스토밍. 자, 생각을 바꾸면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생각을 바꾸는 훈련, 생각하는 훈련을 많이 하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자, 오늘의 과제는 오늘 하루 동안 또 혹은 내 인생 전체에서 중요한 게 뭔가, 뭐가 제일 중요한가 한 번쯤 점검해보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자, 묵상 중에 묵상을 하시면서 이제 오늘 묵상 시간 마치겠습니다. 묵상 중에 묵상은 먼저 본문 말씀 쭉 생각해보고 오늘 내가 누굴 만나게 될지 또 해야 될 일 쭉 생각해 보시고, 에, 주님이라면 이제 주님께 묻는 겁니다. 주님, 주님이라면 이 사람 만나 무슨 이야기 하시겠어요? 주님이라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보시겠습니까?
오늘 응용할 말씀은 무엇인가요? 그러면은 내 안에 주어지는 영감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영감을 얻어서 살아가면 삶이 아주 능력 있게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도 사랑과 함께 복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자녀들 중에 또 친척들 중에 또 동료들 중에 안 믿는 자들 돌아와서 꼭 구원받게 해주시고, 오늘도 우리 자녀들과 성도들이 머물며 일하는 직장과 사업장들 함께 해주시고 발전하게 해주시며, 새로운 일터를 구하는 자들에게는 또 좋은 일터들이 예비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 모든 코로나 오미크론으로부터 저희를 잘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치료받는 우리 성도들 모든 아픔에서 자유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이 나라와 민족이 함께 해주시고 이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좋은 지혜를 주셔서 나라를 바르게 이끌어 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세계 곳곳에 있는 선교사님들과 저들의 사역 가운데 함께 하여 주시고, 우리도 속히 코로나가 종료돼서 천국 복음 들고 온 세계로 나아갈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어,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재능들, 특히 이 생각법을 잘 훈련해서 정말로 생각을 다스리고 아름다운 생각을 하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